가수 현주님 노래 들어보셨죠? 그 보낼 수 없는 사랑.
우리 현, 현주 가수님 노래를 제가 커버해서 올렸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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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커버할 때 듣고 이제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죄송합니다.
예.
근데 제가 보낼 수 없는 사랑을 한번 해볼까요?
어, 좋죠.
우리 현주 씨가
아, 좋죠.
아니, 그 보낼 수 없는 사람 그 음원을 내가 뮤직비디오를 보내줬잖아요.
들어왔으니까 한번 해봐야지.
듣고 어떤 생각이 들?
어, 너무, 더, 너무 좋았어요.
예,
근데 나 깜짝 놀란 게, 아니, 우리 고영산 국장님께서 글을 이렇게 잘 쓰시나?
예, 예,
그래도 어, 제주꾼이에요.
너무너무 깜짝 놀라서, 아니, 도대체 누구 곡인데, 어, 고국장님이 현주 씨한테 이렇게 신경을 쓰나?
제주꾼이야, 제주꾼. 진짜.
예, 예.
내가 이제 의아해서 처음에는 모르고, 왜 현주 씨한테 고국장님이 이렇게 신경을 쓰지?
어, 그렇죠. 그렇죠. 당연히. 예, 예, 예,
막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작사가 그 <laughs> 고영산, 아하,
예, 예, 맞아요. 예.
예,
작사를 하셨으니까 이렇게 신경을 쓰시네.
예,
그때 내가 어머, 글 너무 잘 쓰신다.
예,
너무 좋다 내가 그랬죠.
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그래서 내가 김인우 선생님한테 소개를 해드렸죠.
응. 곡도 좋고 작사도 좋고.
그러니까 김쌤이 오케이 하는 거야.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바로. 그럼 뭐 방법 없죠.
응.
작곡자 선생님 오케이 하는데.
응, 응, 너무 좋아요.
그러면 이렇게 하면, 자, 그러면 보낼 수 없는 사랑 한번 들어볼까요?
제가 못해도 이해를 하세요.
예, 예. 아, 본인 곡이 아니니까.
왜냐하면 어, 그때 녹음하고는 또 잊어버리잖아.
예, 그, 어, 다 이해하면서. 예, 예. 그렇죠.
한번 해볼게.
예. 키는, 키는.
그냥 그냥 원키로.
키 그대로 하고.
아, 원키?
음, 그대로. 음.
예. 원키로 보낼 수 없는 사랑 듣도록 하겠습니다.
조용히 말없이 잘 지내라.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. 창가에 내린 빗물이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에 시리도록 적십니다. 아니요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. 보낼 수 없는 사랑. 감사합니다. 아니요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. 보낼 수 없는 사랑, 보낼 수 없는 사랑.
와우.
감사합니다.
와우.
이야, 역시 잘 부르신다. 야,
괜찮았어요?
아, 괜찮았어요. 안소영 씨 노래에 딱 맞는 노래네. 이 노래도 진짜.
나를
아, 근데 그 당시에는 안소정 씨 생각이 안 났어.
안 나서.
아, 진짜 생각이 안 났다.
가사 더 좋은 거 적어서 주세요.
예, 야, 너무 잘, 잘 부르신다. 야, 햇번, 네, 음.
이 그 원 원곡자 현주 씨가요. 창밖에서 내 가슴을 적시고 있대요.
아이고,
노래 들으면서.
아, 디바.
아이고.
아, 눈가에
현주 씨,
<laughs> 아, 현주
보이스퀸 킨이신데 감동입니다.
어, 현주 씨
우리, 예,
씨가.
노래 제가 어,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괜찮았어요?
예, 네. 야, 우리 정순일님, 우리 정순일님이 역사교육과 부교수님이신데 대단한 가창력이시다.
아이고, 감,
어, 이분은
야.
감사합니다.
노래를 들을 줄 아시네. 아.